아이고, 대통령 당선됐다고, 예, 프랭카드 다 붙어있네. 예, 오늘은 안동에 왔습니다. 여기 이재명 대통령, 예, 고향 여기 입구에 왔습니다. 지금. 예, 입구에 오니까, 예, 프랭카드가 다 붙어 있습니다. 예안 3개 초등학교 총동문회에서 붙였네. 19회인가 봐요. 졸업 19회. 안동의 자랑 도촌의 아들 이재명 대통령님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아따. 예안 도촌에서 청와대까지 이재명 대통령의 당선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예, 지금 마을 입구에 오니까 프랭카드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마을 안으로 계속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도 대통령 당선 축하 프랭카드가, 예, 붙어 있습니다. 예, 여기 이재명 대통령이 다니던 학교인데, 예, 그 집에서 이까지, 예, 거리가 장난 아니게 먼데요. 제가 운전해서 와보니까 아유, 뭐 한 20리 이게 넘어요. 예, 엄청난 거리인데 여기를 걸어서 다녔네요, 보니까. 학교는 진짜 조그마하다.
그 예전에 그 이재명 대통령 졸업 사진인가? 예, 여기에 앉아갖고 예, 학교를 배경으로 찍은 사진을 봤는데, 야, 옛날 그 건물 느낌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은. 지금도 학교가 운영이 되는가 봐요, 그죠? 예, 학교 좀 하죠, 그죠? 지금도 학교가 폐교는 안 하고 예, 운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시계가 예, 시간도 맞아요, 지금. 11시 16분. 아, 오늘 태극기가 걸려 있는데요. 예, 오늘 현충일이라고 <laughs> 조기 개항돼 있네.
올렸어야 되는데 내려와 있네.
아니죠. 현충일이니까 내려서 개항을 하죠.
아, 내려서
예, 조기 개항. 약간 아래로 개항하는 거 아닌가? 아, 학교 조금 하다, 그죠? 이쁘다. 근데 예전에 그 대통령이 학교 다닐 때는 이렇지 않았어. 그 사진, 옛날 사진 보면은. 야, 이 나무가 이건 크다, 그죠? 이게 옛날부터 있었을까? 아니면 이걸 파다 옮겨 심은 나무인가? 예, 소나무가 저쪽 소나무가 더 멋있는데?
소나무가 멋있네.
예, 멋있네, 그죠? 예. 저쪽 나무는 나이가 엄청나게 먹었네, 보니까. 소나무가. 아, 저런 느티나무는 나이가 좀 됐겠는데? 저쪽에 있는 것들은. 그죠?
많아 보이네.
예, 예. 저거는 옛날에도 있었을 것 같은데?
느티나무는 있었을 것 같아.
예.
소나무는 예.
요거는 모르겠다, 그죠? 예. 이 소나무의 나이가 굉장히 들어 보이는데?
세 번째, 안전한 등산을 위해서는 지정된 길만 이용해 주세요. 알 수 없는 길은 위험할 수 있으니 진입을 자제해 주세요. 네 번째, 조난되었다면 위치 표식이나 번호를 기억하고 현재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세요. 스마트폰에 119 앱을 설치해두면 신고 시 위치 추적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위험 상황에서는 안전한 장소에서
사람들은 그러겠다. 사람들 생전 안 오는 동네인데 대통령 됐다고 차 못 보던 차들 많이 온다 이러겠다, 그죠?
반드시 착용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산행 안전 수칙을 꼭 지켜주세요.
물이 많다야.
물 많아? 물이 많으면 옛날에 여기 살기 좋았단 얘긴데 지금도 물이 많다는 거야.
마르진 않아.
물 많네, 그지? 물 많네. 이 정도면은 뭐 이렇게 지금 이 정도 지금도 정 내려올 정도면 옛날에 진짜 많았겠네, 그지?
MBC 라디오 MBC 라디오
아, 예, 한참을 달려갖고 예, 여태로 왔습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 아, 이게 후보 있을 때 했는가 봐. 생가터라고 해놓으셨는데 이제 바꿔야 되겠죠, 그죠? 이재명 대통령으로. <laughs> 아유. 야, 여기서 그 초등학교를 가려면은 한 얼마나 걸어서 가야 되죠?
이거 10리 넘어요.
예?
10리 넘어.
10리 넘어요. 아. 야. 근데 이 집은 원래 있었는데 집은 없어졌는가 봐요, 그죠?
예.
집은 없어지고. 아따. 여기 현재 지금 한 가구 수가 몇 집이나 살아요?
현재요.
예, 예, 현재.
6집.
6집. 아, 그럼 예전에는 한 몇 가구나 살았어요?
옛날에 요 뭐 8집 살았어요.
8집이요?
예, 저 안에도 많.
야, 안에도 좀 살고? 아, 그러셨구나.
요새는 야를 집이 한 개도 없어.
없어요? 아, 여기가 그럼 마을의 끝이네, 그죠? 아. 아유.
어르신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90이래요.
90이에요? 아, 그럼 우리가 대통령 나고 자라는 걸 다 보셨겠네요, 그죠? 아, 공부를 잘했다 그러던데.
예, 잘했어요.
공부를 어렸을 때부터 잘했는가 봐요, 그죠?
예.
아, 이 어르신이 이재명 대통령 나고 자랄 때부터 다 보셨대.
아, 그러시구나.
아, 지금 어르신 집은 어디예요? 이 집이?
예.
아, 바로 이 집에 사시네.
아, 바로 옆이시네.
아, 이게 원래 이 집이 있었는데 없어지고. 아, 그럼 옛날부터 이렇게 같이 붙어 살았겠네요, 어르신하고, 그죠?
아우, 너무
이 집은 제 맨에 떠난 뒤에 졌어요.
예. 아, 떠난 뒤에.
예.
그러면 대통령은 그럼 여기서 저기 몇 살까지 사시다 떠나셨어요?
요, 이따가 몇 살 때, 요,
초등학교 졸업하고 떠났어요?
아니요. 4학년 때 떠났어요.
4학년 때?
예.
아, 초등학교 4학년 때 떠났대. 아, 난 여기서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떠난 줄 알았더니.
야, 그 4학년 때 떠나가지고 또 서울 가 있다 또 졸업은 여 맡았어요.
예, 예. 아, 서울 가 있다가 졸업은 또 여기 와서 했네요. 그죠?
예.
아, 그럼 졸업은 여기서 했네.
아, 저런 여기서 한 건 아니네. 아이고야.
그럼 뭐 여기에 대한 추억이 엄청나게 많겠네요. 대통령도, 그죠?
예.
아, 진짜. 아, 마을에 들어오니까 마을이 굉장히 깊네요. 뭐 골이.
예, 깊어요. 아주 산골이래요.
야, 예전에는 사시는데 어려움이 많았겠어요.
많았어요.
그죠?
예.
예. 옛날에는 여기가 진짜 살기가, 내가 지금 들어가면서 보니까네 골이 굉장히 깊어.
예.
그러니까 옛날에는 다 걸어 다녔을 텐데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예, 걸어다녔어요.
그죠?
예.
예.
여 예안자에 50집이다.
예안까지 가려면요.
50인. 예.
50리.
예, 걸어 다녔어요.
그 50리를 야, 진짜 새벽에 밥을 해 먹었어요.
예, 걸어 다녔다니까. 예, 예, 예.
그죠? 진짜 컴컴해서 가야지 뭐 저녁에 올까 말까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거 매가지고 해가 전물에 오고.
진짜 해가 껌껌해서 도착하겠네.
예.
그죠? 그 먼 거리를, 그죠? 그 먼 거리를 또 빈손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다 이고 지고 갈 거 아닙니까?
예. 예, 네. 이거 뭐 지고 이래야 돼.
그죠?
예.
<laughs> 지게에다가.
지게 있잖아, 지게. 예, 그다 짊어지고.
아이고야. 참. 아유. 그래, 오늘 저희들이 이제 이재명 대통령 되고 이래갖고, 아, 거기 한번 안동을 한번 가보자 이래갖고, 저는 저 강원도 정선에서 왔습니다.
예. 아이고, 나 멀어서 왔네.
<laughs> 예, 예. 아이고. 하여튼 저기 어르신 건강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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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하겠네요.
예.
이 진짜 이게 큰 복입니다. 이 마을에.
예, 예.
그죠? 이 대통령이 태어나는 게 보통 복입니까? 그죠?
예, 예.
예, 예. 참 대단합니다. 이 마을 구경 좀 하고 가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예. 이게 지금 현재 어르신이 사시는 집이고, 지금은 6가구 정도 사는 마을입니다. 아, 이게 마을이 물이 좋네요. 물이. 물 좋네요. 예, 이 위쪽으로는 현재 사람이 하나도 안 산대요. 옛날에는 많이 살았는데, 아, 이게 마을이 생각보다, 야, 물이 좋다. 어휴, 뭐, 야, 물이 굉장히 맑아요. 아, 고기들이 있어, 고기들이. 물도 맑고, 예, 고기 있어. 야, 물 끝내주네, 여기. 예? 이재명 대통령 고향이 좋네요. 그죠?
아, 물이 진짜
예. 아, 여기 옛날에 애들이 여기서 엄청나게 놀았을 텐데. 그죠?
예.
여기 놀기 좋네, 그죠? 밑에가 다 암반이래 갖고. 왜 그래? <laughs> 왜 그래? <laughs> 아이고. 뭐, 야, 이게 마을이 물이 좋네, 물이.
와, 물이 진짜 좋네요.
예. 이게 마을에 물이 좋아야 돼. 예? <laughs> 이 물이 좋으면 인심도 좋다 그러잖아.
어, 알았어, 알았어. 갈게.
<laughs>
갈게. 알았어, 갈게.
예.
저수지가 이름이 뭐였더라, 자네?
음.
아.
도천지.
아, 예. 예. 그냥 올라왔습니다. <laughs> 야, 야.
<laughs> 아, 이 도촌리가 한 100명이 넘게 살았네, 그러면, 그죠?
예.
예전에는?
예.
아, 지금은 한 몇 명 정도 돼요?
지금은 한 70분 정도? 예.
70분 정도. 아, 그래도 지금도 뭐 많네요.
예, 지금도 한 40가구 정도가 있어요.
아, 40가구, 도촌리에.
예, 예, 예.
아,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대통령 한번 안 오겠습니까?
아, 예.
<laughs> 그죠?
방문할 겁니다. 원래 일이 많아서, 예.
예, 올해는 안 되고, 그죠? 아, 그게 좋았을 텐데 너무 바쁘셔갖고 못 올 것 같아.
인수위 시절 있었으면은, 예, 예, 예.
야, 이거 오면 이제 난리 나겠네, 막. 대통령 한번 뜨면 난리 나겠네, 이게.
좀 이래,
예,
와보니까 환경이 좀 뭐 길도 안 좋고, 아니, 길도 이렇게 좀 안 좋고, 이런 부분을 좀 이렇게 좀, 예.
예, 예. 아니, 너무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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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난 와보니까 너무 좋아요.
아, 예.
예. 집 사장님 집은 여기예요? 아, 저 아래구나.
아니, 저 아래. 예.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한잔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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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이거 민폐 끼쳐서 죄송합니다.
아닌지 모르겠네.
아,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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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지고 카페는 아니지만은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커피를 다 주셔갖고,
예.
이 뭐 믹스
진짜,
마시겠습니다.
커피밖에 없습니다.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아, 저희들은 빈손으로 왔는데, 아이고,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요, 그거는 뭐 가져오시라는 소리는
예.
아,
절대 아닙니다.
<laughs> 아, 진짜.
뭘 가지고 오라 그래.
요거도 가져오는 사람은 없고 여기까지 오시는데 너무 멀리서 오신 분들은 우리도 미안해가지고 그래서 커피 한 잔이라도 그 뭐 생가에 가에 물도 한 잔 없더라 해서 갔는데 이 갈까봐.
아유, 야. 아이고, 아니죠, 아니죠. 저희들은 그냥 감사하죠. 예, 예, 예. <laughs> 아, 그래도 안동 인심 살아 있습니다.
아이고, 말씀만 해도, 아이고. 아, 요새 대한민국 안 좋아진 데가 있습니까?
<laughs> 아, 근데,
다 좋아요. 진짜 관광 이 옛날에는 맞아요.
경기만 안 좋아졌어 지금.
진짜 골짜기 골짜기였는데 우리
지금 IMF보다
그렇죠.
들어올 때 15년 전에는 진짜
더 돼요.
아, 근데 어떻게 여기 알고 들어오셨어요?
골짜기였어요. 놀러 와가지고요.
아, 어떻게 이런 시골을 놀러 오셨어요?
아, 네, 이쪽에 시골로 어떻게 놀러 오셨어요? 요 아시는 분이 살아셔가지고는 저
아, 여기.
음, 그게 인연이 돼갖고 오시게 됐구나.
밑에 동네. 아, 이 밑에 동네. 근데 물은 참 좋은데요?
아, 물이 살아있네요, 여기. 예.
이쪽도 보니까.
예, 물은 뭐
요즘 시골 가보면 이 물이 없어갖고 난린데, 여기는 그래, 예.
저는 항상 물 내려가요.
이거는 나는 물이 많아요.
아, 이쪽으로.
요 뒷 계곡에 우리 저 호수에 저 나오는 물도 뒷 계곡에서 나는 물이 곧 쫄쫄 나오는
그 옛날에는 여기가 진짜 살기가 좋았겠어.
아,
이게 물이 흐래갖고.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골짜기 골짜기마다 사람들이 다 살았다던데 옛날에는.
예, 어르신한 물어보니까 요 위에도 사람 많이 살았대요.
예, 그렇다대요.
요 저쪽으로도 집터가 많아요.
예,
거의 다 집터가 많아.
올라가 보면.
요 위에 올라가도 집터가 많아요.
예, 예, 예.
밑에 쭉 올라가도 길은 없는데 산인데 근데 우리는 찍지 마세요.
예, 사모님 안 찍습니다. 지금 저기.
예.
예. 아.
대단하십니다.
예, 이 집에 사는 사모님 얘기하는데 어저께 저기 사람들이 한 100명 정도 왔다 갔답니다. 마을에. 아. 여기서 학교까지 한 20리 거리 되는데.
20년?
어.
엄청난데.
어. 그걸 걸어 다녔다는데. 그리고 예전에는 길도 없었대. 조그만 길밖에 없었대.
이렇게 오솔길처럼 이렇게.
요 밑에 사람 하나 재워 걸어 다니고 이랬대. 여기가 지금 여기 오다 보니까 댐이 있잖아.
아, 예, 댐이 있었어요.
댐이 있어갖고 길이 좋아진 거지.
아,
그전에는 뭐 길이 형편없었다 그러네.
아.
예, 이렇게 마을에다가도 프랭카드 걸어놨어요. 아. 샴발라 TV 오늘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